흩어진 어두운 모르게 비로소 난 숨을 쉬어. 마주할 때 서로의 머리를 밝혀. 어지러운 어둠이 찾아올까 오직 난 온도를 기억해. 별들이 감싸 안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고 있어. I'll be there. 내 맘을 찾고 싶어. 그때 하늘과 햇살처럼 시간과 함께 우린 닮아가 결국엔 하나가 돼 우릴 봐. 날아갈게. 네 목소리 들리는 곳 어디든지 어디서든 우리 마주하는 이 순간. 시선 속에서 내 입술을 움직여 공허함에서 눈물 떠겨 너는 제방이 맞아 우리만 아는 어디로 나고 천재인 너야 같은 미소 짓게 해주고파. 서로가 어디서 무엇 하던 주어지지 않음을 잘 알고 있지. 단지 바라보는 눈빛이 끌려 이 순간만 걸어와 스위치. 내 맘을 찾고 싶어. 그때 하늘과 햇살처럼 시간과 함께 우린 닮아가 결국엔 하나가 돼 우릴 봐. 날아갈게. 네 목소리 들리는 곳 어디든지 어디서든 우리 마주하는 이 순간. 시간을 되새겨본다. 간절히 꿈꿔온 시간 점점 더 가까워져가.
자국 남겨. 세상 어디서도 서로 믿는다면 우리
네. 네, 저희 퍼포먼스 팀의 하이라이트라는 곡이었습니다.
여러분 어떠셨나요?
네, 또 저희 이 곡은 저희가 또 저희 네 명이서 다 같이 머리를 모아 쓴 곡인데요.
네. 네.
우리 캐럿들을 생각하면서 쓴 곡이에요.
네, 왜냐면 네, 가사 중에도 제가 이제 제 파트에 있는 가사에서는 내 존재 이유는 너야 라는 가사가 있는데 정말 저희 캐럿분들을 위해서 그런 의미를 담아서 썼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곡이라고 해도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.
네, 여러분 나중에 집에 가실 때 한번 그냥 가사 이렇게 하면서 이런 곡이구나 하고 네, 조심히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자 DAC.
네.
뭐 아까 단체로 했을 때 멘트를 많이 못 하셨잖아요.
맞습니다.
하고 싶은 얘기 없었어요?
와, 하고 싶은 얘기 정말 많았어요.
네.
네.
어떤 얘기가 있었어요?
일단은 오늘 정말 많은 사람 와주셨잖아요.
네.
정말 감사합니다.
아,
정말 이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저희가 다 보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. 뒤에 계신 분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자 그럼 이렇게 분위기가 뜨거운데 다음 무대 또 만나볼 수 있잖아요. 그죠?
자,
다음에 또 굉장한 팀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
정말 목소리가 악기라 해도 과언이 아닌 분들이 또 남아있습니다.
저희 팀의 보컬로서는 가장 자신 있는, 보컬 부분에서는 저희가 가장 자부심을 느끼는 그런 팀인데요.
그쵸, 그쵸. 네. 자, 그분들은 바로 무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나 보시죠!
보시죠!